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염자가 요즘 햇빛 들어서 물도 들고 물 줬더니 단단해졌네요. 이렇게 옆에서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우리 집 다육이들을 보면은 요게 복랑이가 새순이 잎장들이 많이 나왔네요. 이렇게 이게 동영이라서 그런가 봐요. 지금은 봄인데 뭐 때없이 나오는 건가. 새 잎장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더 이상은 이게 안 떨어질 것 같은, 항상 이파리 떨어져 가지고 몇 개 안 남고 그랬었는데 작년서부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아주 복스럽게 아주 소복하게 많이 잎장들이 달렸어요. 요거는 원종 복랑금, 원종 복랑금 맞죠? 이거 이름이 왜 부르다고 어색한 거 있죠. 요것도 물 먹고 나서 아주 괜찮아졌어요. 새순이 이렇게 나오고, 얘도 복랑이들이 좀 어려운데 요즘에 요것도 많이 떨어져 가지고 다시 이게 다 합식한 거잖아요. 이것도 합식한 거예요. 이것도 합식한 거고 전부 다. 다 이파리 떨어져서 앙상하게 남은 애들을 요 그렇게 합식해 준 거예요. 요것도 그렇고. 그랬더니 요것도 이제 막 더 이상 많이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이제 요거는 데려온 지 어린 복랑이죠. 요거보다는 어린. 그래서 요것도 잎장과 잎장 사이가 좀 넓어요. 좀 그렇게 자라는 편이긴 한데 좀 많이 넓죠. 요것도 새순이 이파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이파리가 좀씩 떨어져 나가기 시작하긴 했네요. 얘도 안 떨어졌었는데 여기 보니까 목대가 좀 들여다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아직까지는 그렇게 밉지 않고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걸이대에 나가서 달궈지면은 괜찮겠죠? 요새 창문을 열어놨더니 아직은 해가 안 나와서 좀 썰렁하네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색감이 좀 달라졌어요. 붉은색이 도네요. 얘가 신데렐라거든요. 이런 색깔이 잘 안 돌았었는데 실제 보면 붉은 색깔이 더 많이 도는 것 같아요. 새 이파리도 나왔지만은 붉은 빛이 많이 감돌아요. 색감이 달라진 신데렐라입니다.
요건 당인. 당인은 이파리 다 잘라줘서 이제 새로 나오는 자구들이 괜찮게 나오고 있네요. 이런 모습이고요. 이건 론 에반스, 얼마 전에 데려온 아이인데 색감이 예쁘고 큼직하고 또 세일도 하길래 데려왔어요. 근데 목대가 길었던 아이인데 5,000원에 세 포트 하길래 하나 데려왔어요. 론 에반스가 이런 모습이고요. 파이어필라는 여전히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고 있고요. 머큐리는 죽을 건지 살 건지 이런 모습으로 있어요. 이 저면을 해줘야 되나 같이. 얘는 괜찮은데 얘가 쪼글쪼글해요. 요거는 루치아. 색감이 예쁜 루치아. 요거는 오렌지 멀로. 좀씩 다 목말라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생장등 밑에서 물이 조금 더 들었는데 여기에 새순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가운데는 안 나오고 옆에서 핑크빛으로 하나가 쏙 나와 있네요. 이거는 루비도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이름표를 봤네요. 루비도나. 요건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가 점점 다져져서 색감이 이뻐지고 있네요. 이게 이두 군생으로 있을 때 얘가 굉장히 색깔이 예뻤었거든요. 지금은 적심해서 이렇게 따로 심어줬지만 그거 따라서 거의 비슷하게 가네요. 너무 예쁘죠? 파이어필라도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라 얘 말고 외두짜리 하나 또 있어요. 세 개네요. 세 개째. 요거는 한엽 카이저, 케빈 카이저. 와, 손톱이 예뻐졌어요. 얘 다 잎장 떼냈잖아요. 적심할까 하다가 잎장 떼가지고 그냥 심었는데 손톱이 이쁘게 물들었네요. 물이 그렇게 안 들더니 완전 작아졌죠. 한엽이 아니라 새엽으로 변했어요. 예뻐져가지고 다행이네요. 와, 신기하다 얘. 이런 모습으로 이파리를 한 20개는 떼냈나봐요. 아마. 엄청 많이 떼냈어요. 요거 손톱 좀 봐. 허니핑크. 참 예뻐요. 키우기 쉽고 자구 잘 달고 세상에 손톱이 이렇게 예쁘네요. 자구들도 그렇고. 와, 아, 이거 키핑장 하우스 같으면 요거를 떼서 심으면은 금방 클 텐데, 걸이대에서는 이걸 떼면은 뭐 금방 자라지도 않겠지만은 걸이대 찾지도 못하고 자리도 없어서 그냥 조그맣게 있다가 그냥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잘 안 떼는 거예요. 와, 진짜 예쁘네요. 요거는 크리스마스도 이런 모습으로 색감을 아직 안 빼고 이렇게 있습니다. 요건 핑크 프리티, 요건 스타마크. 아, 올해 여기에 로제가 물이 들어야 되는데 이 분갈이하고 이 자리 잡느냐고 그러나 봐요. 아유, 하엽이 뭐 엄청나게 생기는데요. 로제가. 와, 엄청난데요. 진짜 많이 생겼네요, 하엽이. 어이구, 저 뒤에도 그렇고 하엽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조금 이것도 말랐는데 어쨌든 걸이대에 나가서 좀 물이 들었으면 하는 로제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게 블랙 머스탱이죠. 야, 물이 속에 생장점하고 여기 겉에하고 이렇게 들었어요. 조금 더 들었어요. 와, 신기하네요. 앞만 봐도 얘는 신기해요. 어쩜 이렇게 물이 안 들까요? 점점 들을까요? 이렇게 놔두면은? 요 정도로 들은 거예요. 원래 생장등이 창들이 물이 잘 들거든요. 요거 물 들은 거 보세요. 초록 연두했었는데 이렇게 많이 들었네요. 찍을 때마다 이건 다른데 쟤는 안 그래요. 뭐 찍을 때마다 이렇게 다르고요. 얘 블랙 머스탱도 엄청나죠, 색감. 근데 얘만 이러고 있어요. 너무 대조적이죠. 참 신기합니다. 요거는 핑크 샴페인. 예쁘죠? 피멍으로 들고 있는데 하엽이 이렇게 많이 생기고 생장점도 많이 나왔네요. 이게 물 한번 주고 분갈이하고 물을 한번 줬더니 이렇게 초록하게 많이 나왔어요. 와, 예쁘네요. 예뻐. 핑크 샴페인의 모습이고요. 요건 아마빌레. 한쪽으로 확 기울어졌어요. 요만했었는데 지난번 찍을 때 여기 하엽으로 다 지고 조그매졌어요. 이쪽도 이제 거의 질 것 같아요. 그러면 요만해지는 거예요. 너무 작아지죠.
요거는 오렌지 멀로. 이것도 말랑말랑합니다. 말라가지고 말랑말랑하고요. 요거는 홍등. 얘도 굉장히 작아지고 있어요. 점점점 작아지고 있고요. 요거는 아메스트로 자구인데 안에서 물 먹이고 저면하고 딱딱하게 하고 나왔더니 또 말랐네요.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요거는 퍼플 샴페인. 퍼플 샴페인도 새롭게 잎장들이 나오면서 보라색은 온데간데 없어졌어요. 요거는 크리스마스. 예쁘죠, 색감. 요거는 당인. 요것도 자구를 많이 달고 있고요. 요거는 레드콘. 요거는 네온나이트. 네온나이트 색감은 그대로고 하엽이 몇 개 생기고요. 요 홍등. 색감이 진해졌어요. 이거 자구 맞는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자구가 더 쑥 나오면 안 이쁜데 자꾸 나오고 있네요. 색감이 진해졌네요. 이렇게 반짝반짝 예쁜 색감으로 됐고요. 하엽이 어마어마하게 생겼고요. 이거는 흑장미. 이거는 마디바. 마디바는 열심히 잘 크고 있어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계속 크고 있어요. 그래서 애들을 한번 찍어봤어요. 조금씩 변화가 있어요. 이 카이저도 변화가 있고요. 얘도 초록이 많이 나오고 얘도 손톱이 많이 들고 얘도 변화가 있긴 해요. 속에도 들었어요, 물이. 요 세 개만 손톱이 물들었었는데 속에도 들고 그런 변화 정도네요. 홍등이 더 빨개졌고요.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